안녕하세요. GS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전주시 덕진구 호성동의 2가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에코시티 인근에 위치한 곳으로 편리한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으며 모든 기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매매 후 즉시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이며 토지 면적은 각 필지별로 약 426제곱미터, 약 128평에서 620제곱미터, 약 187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시 외곽에 위치한 곳으로 민가와는 약간 떨어진 한적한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단지입니다. 전주 에코시티까지 차량으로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택단지까지 포장도로가 나 있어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단지는 11개 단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현재 계약이 완료된 곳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코시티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한 곳으로 경사가 없고 마당이 넓은 장방형으로 이루어진 토지입니다. 배수관로, 전기배관, 도시가스, 수도이입 공사가 완료되었으며 개발 건축 허가 및 개별 건축 설계가 완료된 곳으로 매매 후 즉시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 시내외 어디든 빠르게 연결되는 교통 환경이 갖추어진 곳으로 가까운 곳에 화정공원, 세병호, 백석 저수지 등 호수 생활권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초포초등학교, 새솔 유치원 등 도보로 등교가 가능한 교육 환경을 갖춘 곳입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전주시 덕진구 호성동 2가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금액은 3.3제곱미터당 240에서 260만원으로 각 필지별 상이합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이며 토지 면적은 각 필지별 426제곱미터, 약 128평에서 620제곱미터, 약 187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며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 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